재외국민 투표율이 높다는 거를 언론사들이 막 기사화해주고 있어. 이걸 지적하는 애청자분이 계셨는데 재외국민 투표율이 79.5% 역대 최고치랍니다. 저걸 좋게 봐야 할까요? 그렇지 않아 보이네요. 재외국민 안 좋게 얘기하려는 거 아니에요. 투표율 높은 것 자체는 좋은 거예요. 사전투표를 올리기 위한 빌드업 소재로 사용되고 있다는 게 나쁜 거죠. 국힘 지지자들은 본투표에 똘똘 뭉쳐있습니다. 거의 종교적입니다. 김문수가 사전투표하라는 말은 속임수죠. 알리바이 만들어 놓는 거 아니야? 아, 나 사전투표도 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재명 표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사전투표에서 나왔다고 이거 물어뜯으려고 부정선거 주장해서 이재명 당선 무효 판결을 받고 김문수가 당선되려고 또 사전투표를 알리는 현수막이 전국적으로 퍼지는 것 또한 사전투표를 건들겠다는 적폐들의 의지를 표현하는 거지요. 민주당의 친문, 조빠, 수박 의원들이 한결같이 미친 듯이 사전투표를 외치는 건 지시한 누군가가 있겠지요. 문재인의 지령이겠지. 지난 20대 대선 때 사전투표율이 38%로 역대 최고로 높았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니? 문재인이 임명한 선관위원장, 선관위 사무총장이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이고 또 김용빈 사무총장과 노태악 선관위원장은 사법연수원 16기 동기로 친구란 말이야. 선관위를 적폐들이 장악했는데 국정원도 아직도 적폐들이 장악하고 있는 기관인데 얘네들이 무슨 미친 짓을 할지 안심할 명분이 뭐가 있어? 그 어느 때보다 더 위험한 판인데. 김어준은 요지거리 한데 또 오늘자 뉴스공장 완전 코미디다. 평택 삼성공장에서 본투표 날이 휴일이니까 사전투표 기간에 따로 휴일을 부과해달라 요청을 삼성에서 거부하니까 어제 민주당에서 항의 방문까지 했대. 김어준은 평택 삼성공장 근로자만 5만 명이 넘는다며 사전투표소까지 셔틀버스 제공하고 필요하면 이재용 회장한테 요청하라고 민주당한테 요구했대. 차떼기까지 하지잖아. 사전투표 하자고. 왜 그러겠어. 김문수와 이재명 격차가 더 크단 얘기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똥줄이 탄 거지. 김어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재명 정권 창출을 위해서 노력할 리가 없어. 사전투표 선동에 이렇게 답했어요. 불법 계엄한 정권에서 지금 아직 내란 정권입니다. 정권 아직 안 끝났어요. 5일 동안 사전투표는 보관을 해놔야 되는데 그걸 안전하게 지켜줄지 의심도 못해요? 의심할 수 있는 건데 그걸 이찍이래요. 뿌락치래요. 작전 세력이래요. 오버해서 반응하니까 이상하잖아. 의심되잖아. 꼬라지 보니까. 사전투표는 항상 민주진영이 유리한데 왜 사전투표 못하게 하시는 거죠? 완전 구라 선동질을 하네. 사전투표가 민주진영에게 유리하다는 결과 나한테 알려줘. 사전투표가 유리했다는 사전투표 후보별 득표율을 알려줘. 사전투표는 본투표에 묻혀가지고 티 안 나게 깐다고. 사전투표 먼저 까자 이거야. 지난 대선 때 이 꼴 당하고도 또 이재명이 개표 초반에 63% 득표율이었어. 윤석열이 34%고. 개표 4시간 만에 사전투표 계속 개함하면서 격차 줄어들고 역전됐다고. 사전투표율이 37%로 역대 최고 투표율이었는데 역전됐다? 격차가 줄어들었다? 사전투표를 장난질 쳤다는 게 투명하게 보이지 않아? 이 정도도 이해가 안 갈까? 이재명 대표의 수가 나는 보여. <laughs> 크게 걱정은 안 돼. 내가 좌절감 느꼈으면 정신적으로 힘들어져서 방송 못했을 거야. 이재명의 수가 있어. 우리는 일단 본투표 하자는 게 불법이 아니니 그게 상식이니 우리는 그때까지 열심히 막가리 하고 이재명 대표의 신의 한 수를 기다려보면 되는 거야. 하늘이 돕고 있어. 이재명을. 우리 한민족을 돕고 있으니 진인사 대천명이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해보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면 되는 거야.